네, 안녕하십니까. 신지식인 정인태입니다. 저는 국립한국복지대학교 특임교수를 역임했습니다. 네, 윤대통령 지지율 의미 없다. 네, 국민을 위한 일만 생각할 거다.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. 굉장히 좀 약간 모순된 말이에요. 네, 지지율 의미 없다. 국민을 위한 일만 생각할 거다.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요. 지금 윤 대통령에 대해서 지지율이 떨어지고 있는 것이 국민 생각인 거예요. 네, 그렇기 때문에 윤 대통령은 어, 뭐가 이 나라의 가장 큰 문제인가라는 걸 생각해야 됩니다. 그 첫 번째는 저출산 문제예요. 이 저출산이 나라 멸망급으로 지금 가고 있거든요. 그래서 이 저출산 문제를 해결하지 않으면은 답이 없습니다. 그래서 이 저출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하여 예, 기본소득, 어, 국민권익금, 네, 그러니까 예, 국민들의 권리와 이익으로서 국민들에게 그 돈을 되돌려주고 있는 예, 그러한 예, 국민권익금 제도가 필요하다. 저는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요. 기본소득 이 얘기도 전 세계적으로 얘기가 나오는 거죠. 네, 그리고 예, 뿐만 아니라 고령화 문제도 마찬가지죠. 예, 이 노인 빈곤율이 세계 지금 최고가 되고 있고 오이시디 국가의 어, 평균의 세 배에 이르고 있다라는 거죠. 그렇기 때문에 이 비참한 에, 노인 빈곤율 이거 해결하지 못하면은 대한민국의 미래가 없습니다. 그러니까 대통령이 이거에 대한 비전을 가지고 있어야 되는 거예요. 이것 또한 마찬가지입니다. 기본소득과 국민권익금이 주어져야 된다. 그래서 그동안 많은 후보들이 이 국민권익금, 국민의 권리와 이익, 에, 그래서 뭐 양성기 후보는 국민주를 얘기했고, 허경영 후보는 국민배당금을 얘기하고, 에, 또 많은 후보들이 기본소득, 이 기본소득이라는 것은 세계적으로도 논의를 하고 있는 부분이에요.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을, 이게 좌파 이론이 아닙니다. 네, 그렇기 때문에 에, 지금 사 차 산업혁명과 우리나라의 이 돈이 허투루 쓰이고 있는 돈들이 많은데, 이러한 돈들을 국민들에게 되돌려주는 기본소득 국민권익금 제도가 필요하다라는 거죠. 또 자살률, 이 자살률이 급증하고 있는데 사회 안전망이 없는 거예요, 지금. 그렇기 때문에 최근에 조유나 양 가족 그 사건에 대해서도 윤 대통령이 깊이 있게 고민을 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. 그래서 우리 사회가 사회 안전, 안전망이 이렇게 안 돼 있는가, 세계 십 대 경제 대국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도 불구하고 돈 때문에 에, 저출산 고령화 국가에서 젊은 부모와 자녀가 어? 죽이고 자결하고 가족의 비극이 만들어지는 이러한 상황들이 만들어지는 거, 이러한 것들에 대한 고민을 해야 한다라는 거죠. 그 다음에 이제 에, 우리가 이 서민 경제 대공황, 서민들은 지금 경제적 벼락에 서 있는 거죠. 빚을 내서 빚을 막고 그러다가 이제 빚의 늪에 빠지게 되는 건데, 이런 부분들에 대한 실질적 해결책을 내세우지 않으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. 그래서 윤 대통령이 어, 서민들의 삶을 깊이 알아야 되는데, 이게 계속 공무원만 하고 뭐 검찰 뭐 총장하고 그래서 이거 피부로 못 느낀다라면은 참 비극이고, 네, 그리고 윤 대통령 주변에 서민들의 고통을 피부로 느낄 수 있는 참모들이 없다 그러면 그 또한 대한민국의 불행이다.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그러니까 지지율 의미 없다, 국민 위한 일만 생각할 것 하면서 이 네 가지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. 저출산, 고령화, 네, 자살률, 그리고 서민 경제 대공황, 여기에 대해서 깊은 해결, 실천을 바랍니다.